집 소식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모집공고 경기도 남부지역 청년 매입임대 입주자 모집공고입니다. 청년 매입임대 국가나 지방공사, SH, GH가 도심 내에 신축 빌라, 오피스텔 등을 매입하여 수리하거나 신축한 뒤에 대학생, 취업준비생, 19세에서 39세 청년들에게 시세보다 아주 저렴하게 빌려주는 주택을 말하는데요. 사회초년생이나 대학생들이 전세 사기 걱정 없이 저렴한 주거비로 도심에서 독립할 수 있도록 돕는 아주 인기 있는 제도입니다. 대부분의 주택들이 1인 가구 청년들을 위해서 에어컨, 냉장고, 세탁기, 책상, 전자레인지 등이 기본 옵션으로 설치된 경우가 많고요. 초기 가전 구매 비용을 크게 아낄 수 있습니다. 해당 모집공고 경기 남부지역 청년 매입임대주택 입주자 모집공고입니다. 시중 가격의 40에서 50% 수준으로 공급되고요. 총 268가구입니다. 주택 내역들은 다음 화면처럼 엑셀 파일로 정리되어 있는데요. 아우, 딱 보면 한숨만 보기 쉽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수원시 가장 많은 공급 물량입니다. 100가구 수원역 골드스테이션 오피스텔이고요. 총 공급 호수 17가구, 전용면적 24에서 34, 월세 1순위 기준 26에서 36만원, 수원역 인근에 있으며 대단지 오피스텔입니다. DK 에코 9가구를 공급하며 전용 16에서 25제곱미터, 1순위 월세 25에서 26제곱미터, 권선동에 위치하고 있고 10층, 고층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금곡동 청년 나래가 8가구 모집, 29제곱미터, 월세 24에서 25만원, 호매실 인근에 면적 비교적 넓은 편입니다. 팔달구 인계동의 테라스더 아델라움 도시형 생활주택이고 8가구 모집, 전용 면적은 15에서 26제곱미터까지, 1순위 월세 20에서 25만원, 인계동 중심권에 위치하고 있으며 테라스 구조 포함입니다. 팔달구 인계동의 아미힐 6가구 모집, 21에서 29제곱미터, 월세 22에서 33만원, 인계동 상권에 인접해 있습니다. 신축급 원룸이고요. 다음은 안산 총 76가구 공급입니다. 상록구와 단원구를 중심으로 오피스텔과 빌라형 주택들이 많습니다. 안산 드림타운 단원구에 위치하고 있고 오피스텔 25가구 모집입니다. 전용면적은 23제곱미터, 월세 1순위 가장 저렴한 편입니다. 13만원대. 상록구 월피동의 골든프라자 오피스텔이고 18세대 모집, 전용은 17에서 53제곱미터까지, 월세는 16에서 46만원대입니다. 다양한 평수가 있고요. 14층 고층입니다. 다음은 본오동의 다세대 단지입니다. 다세대 9가구, 전용은 14에서 16제곱미터, 월세는 17에서 20만원 선입니다. 저렴한 빌라이니만큼 리모델링 상태 확인하시는 게 필요하고요. 다음은 용인 및 기타 주요 지역입니다. 용인의 진영 리더스빌 총 17가구 모집 24제곱미터, 용인 기흥구의 초당역 오피스텔 한 가구 모집합니다. 가장 큰 면적이고요. 투룸 57제곱미터, 오산동의 비바체 카운티 리버 오피스텔이고 13세대 모집 37제곱미터 투룸입니다. 다음은 의왕시의 오렌지빌 다세대 주택 한 가구 모집 37제곱미터 3룸, 광명시 철산동의 가산 디오스텔 오피스텔이고 5가구 모집 19제곱미터 원룸입니다. 중요 포인트 요약. 이번 모집 공고에서 가장 큰 집을 찾으신다면 용인 기흥구의 자연드림 58제곱미터와 초당역 오피스텔 57제곱미터가 가장 큰 유형입니다. 가장 저렴한 주택을 찾으신다면 용인 처인구의 명석 원룸 월세 97,000원, 안산 드림타운 월 13만원대, 주변 시설을 중요시 생각하신다면 수원역 골드스테이션, 인계동 테라스더 아델라움, 광명 가산 디오스텔 등이 역세권이나 번화가에서 상당히 가까운 편입니다. 주택의 중요 포인트 알아봤고요. 다음은 순위입니다. 1순위 수급자, 한부모, 차상위 계층, 가구 등이 해당하시고요. 2순위는 본인과 부모 소득의 합을 봅니다. 100% 이하. 하지만 인기 지역의 청년 임대인이만큼 1순위에서 끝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번 모집 공고는 12월 18일 날 났고요. 청약 신청 일자는 다 같습니다. 12월 29일부터 31일까지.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 1월 6일, 예비자 순번 발표는 3월 20일입니다. 기타 모집 공고 상세 내용과 주택들의 특징들, 그리고 주택 상세 목록까지 집소식 앱에 수시로 확인하고 올리고 있습니다. 해당 어플 다운받아 활용하시면 되고요. 댓글과 더보기란에도 링크 올려놓겠습니다. 광고가 없는 어플이니까요. 마구마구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